드디어 함투사 아카데미가 대한민국 일 등 강의 플랫폼인 클래스 백일에서 나스닥 선물지수에 대한 강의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하셔서 응원하기를 눌러주시면 바로 삼만 원 할인 쿠폰이 지급되니 많은 참석 바랍니다. 엠에이씨디는 웬만한 트레이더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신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많이 쓰이기도 하죠. 또한 다른 지표와 응용할 수 있는 범위도 넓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엠에이씨디가 무엇인지, 엠에이씨디를 읽고 가격을 분석하는 방법과 트레이딩 전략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내 일 호 트레이딩 멘토 함원장입니다. 실제 삼백만 원을 사억 오천만 원까지 불린 실계좌 인증 영상이 우측 상단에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하고 가실게요.
먼저 여러분들이 엠에이씨디의 신호를 분석하기 전에 개별 구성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ACD 라인부터 보겠습니다. MACD 라인은 MACD 지표 중에 가장 중요한 선이며 기본적으로 십이 일 지수 이평과 이십육 일의 지수 이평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엠에이씨디의 라인이 그 자체로 완전한 이평선의 기능을 십 분 보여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MACD 라인의 상승은 십이 일 지수 이평과 이십육 일 지수 이평의 차이 구간을 하나의 큰 이평선으로 생각하고 가격이 그 이평선을 올라탄다면 라인은 상승을 그리게 됩니다. 하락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캔들이 이평선 아래로 회귀한다면 떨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바로 MACD 시그널 라인입니다. MACD 시그널 라인은 MACD 라인을 한 번 더 구일선으로 평균 내어 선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가격의 움직임이 MACD 라인보다 기본적으로 늦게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MACD 라인과 시그널 라인의 교차로 단기적인 추세 반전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면 단기적으로 추세가 상승으로 반전됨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oscillator가 있습니다. Oscillator는 MACD 라인과 시그널 라인의 차이를 영선을 기준으로 막대로 나타낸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보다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이러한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방금 전처럼 MACD 라인이 시그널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올라가면 oscillator는 영선 위에서 움직이게 되고요. 방금 전처럼 MACD 라인이 시그널을 데드 크로스 하면서 내려간다면 oscillator는 영선 아래에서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엠에이씨디의 베스트 기법 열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이번 강의도 일 탄과 이 탄으로 준비했습니다. 엠에이씨디를 모멘텀 지표로 사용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는 바로 MACD 라인이 새로운 고점과 저점을 만든 후에 되돌림을 보는 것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단점은 엠에이씨디가 알에스아이처럼 과매수나 과매도의 레벨을 보여주지 않는 지표이기 때문에 특정 가격대가 과매수인지 혹은 과매도인지 참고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지표 자체의 최근 이력과 비교해서 대략적인 직관적인 추세의 흐름을 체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MACD 라인만 본다고 했을 때 예를 들어 가격 차트와 MACD 라인이 비슷하게 흘러가는 양상을 보인다고 한다면 대략적인 기존의 추세가 유지가 됨을 의미합니다. 원래 엠에이씨디의 영선 교차는 두 사이의 이동평균선의 배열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십일선과 이십육일선이 정배열이라면 영선 위에 나타나게 되고 십이일선과 이십육일선이 역배열이라면 영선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두 이평선이 서로 배열이 바뀔 때 영선을 위로 돌파하고 아래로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두 이평선의 교차는 모멘텀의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종종 새로운 추세의 움직임의 생성을 예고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라인이 교차할 때마다 매수 매도를 들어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두 이평선의 교차는 모멘텀의 새로운 변화를 보여주고 새로운 추세의 움직임의 생성을 예고합니다. 물론 라인이 교차할 때마다 매수 매도를 들어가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다른 여러 가지 프라이스 액션이나 거래량의 분석이 전제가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영선을 아래로 교차할 때 특정 지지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조만간 추세가 하락으로 반전됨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가장 사람들이 많이 엠에이씨디를 보는 이유는 바로 다이버전스일 것입니다. 신저점 혹은 신고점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만약 가격이 지표를 따라가지 못하는 흐름을 만들어 간다면 그것은 필시 추세가 반전이 되는 것을 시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격이 신고점을 만들어 나가는데 엠에이씨디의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를 만든다면 필시 모멘텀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엠에이씨디의 다이버전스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추세가 백 퍼센트 반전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다이버전스도 나오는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도 여기 아래 보시면 다이버전스가 연속 세 번 출현했지만 추세의 반전은 오히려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추세가 매우 강하게 올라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이버전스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추세가 약간 되돌림을 주는 정도에 그칠 뿐 본격적인 고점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이버전스가 나오더라도 추세를 반전시키는 구간의 divergence를 찾는 것보다는 상승 추세가 강한 구간이라면 상승 방향으로의 다이버전스, 하락 추세가 강한 구간이라면 하락 방향으로서의 divergence만 적용해서 찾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백 일 지수 이평을 참고해서 이백 일선 아래에서는 무조건 하락 divergence만 노리면서 하락세의 초입을 우리가 잡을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그 반대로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이백 일선 위에 추세가 움직인다면 상승 방향으로만 divergence를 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지속적으로 최고점에 매수하고 최저점에 매도하는 거래 전략은 최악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MACD 기반의 규칙을 설정하는 것은 이러한 최악의 상황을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엠에이씨디가 고점으로 과도하게 확정될 때 매수를 피하고 저점으로 과도하게 확정될 때 매도를 피하는 것입니다. 아래 급락이나 급등이 나오는 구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과도하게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는 구간은 물론 추세가 확장되는 구간도 있겠지만 대부분 단기 고점이나 단기 저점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구간을 타겟팅해서 과매도나 과매수 구간을 설정해서 신고점 혹은 신저점에서 매산 형태의 패턴을 찾거나 단기적인 추세의 반전을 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MACD divergence와 추세선 돌파를 활용해서 추세 반전을 노려보는 것입니다. 보통 divergence가 나오는 것은 신고점을 만들면서 힘이 약해지면서 추세가 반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힘의 기울기가 약해진다고 추세가 무조건 반전되는 것이 아니고요. 추세가 반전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추세의 반전을 보기 위해서는 모멘텀의 변화와 지지 저항의 돌파를 참고해서 추세의 반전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락하는 거래량의 감소까지 같이 본다면 금상첨화가 될 수 있겠죠. 이것은 하락하는 추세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강의도 도움이 되셨나요? 엠에이씨디든 어떤 지표든 가장 많이 쓰이는 지표들을 단순히 머리로 알기만 하는 것과 실제 사용해 보면서 깨닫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알려드린 다섯 가지 방법도 단순히 맥디를 응용해서 이용해 볼 수 있는 기법이지 실제 여러분들이 써먹지 않으면 그리고 응용하고 연습하지 않는다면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 함투사는 이런 간단한 보조지표를 오이일 이론과 응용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수백 명의 월천 트레이더를 배출시킨 오이일 이론 이북을 네이버 카페에서 무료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